네, 저 보셔도 되고 이거 보셔도 되고 자연스럽게
그건 내 맘이야. 근데 왜 또 왔니? <laughs>
또 왔습니다.
우선 그 24번째 정부 대책이 바로 전월세 대책인 것 같은데 실효성은 떨어지겠지만 그래도 예측해 본다 그러면 매입임대주택을 내놓겠다고 이미 발표를 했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하지 않겠나. 문제는 매입임대주택은요, 기존 주택을 매입해서 리모델링하거나 또는 미분양 주택을 구입해서 민간에게 임대하는 방식인데 기존의 매입임대주택을 성공한 사례가 없어요, 사실은. 이미 주택이 있다 하면 누군가가 전월세를 살고 있기 때문에 주택을 구입하기가 어려운데 불구하고 정부가 이런 대책을 아마 내놓을 거라 보여주는데, 무리하게 내놓는다면 매입임대주택 수를 몇만 가구로 늘려서 내놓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나 시장의 실효성은 크지 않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지난 8월 18일 날 정부가 발표했던 대책 중에 하나가 바로 상업용 건물이나 오피스 빌딩을 주거용으로 변경시켜서 임대주택으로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안을 제시한 적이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오피스 빌딩이나 상업용 부동산, 특히 공실률이 발생한 데는 이걸 주거용으로 이렇게 개조해서 임대를 내놓는 방식도 발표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이 역시 오피스 빌딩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는 빌딩을 주거용으로 바꾸게 되면 제일 먼저 이제 가스관부터 들어와야 밥을 해 먹죠. 이게 오폐수관이나 전기나 또는 뭐 승강기나 또는 소방설비나 더 나아가서 주차장 문제까지 있기 때문에 이게 바꾸는 게 쉽지 않아요. 법으로 허락해 준다 하더라도 공사가 또 쉽지 않을 수도 있고요. 상업용 빌딩 같은 경우는 뭐 1, 2층, 2, 3층 건물 같은 경우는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그 양은 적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대책이 두 번째 대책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세 번째는 결국에 이제 임대주택 공급을 늘리겠다는 정책을 아마 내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임대주택은 60제곱미터 이하의 전용 면적으로 공급해왔고, 박근혜 정부 당시에 뉴스테이라고 해서 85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을 공급하는 정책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 정부가 들어와서 이걸 다 지워버렸어요. 다시 들고 나올 가능성은 있습니다. 물론 명칭은 바꿀 겁니다, 아마. 그래서 임대주택도 중산층이 살 수 있는 임대주택, 뉴스테이 같이 이런 임대주택 공급을 대량 공급하겠다고 하는, 또는 뭐 어느 시점까지 공급했다는 대책을 내놓을 겁니다. 문제는 전월세 시장에 당장 대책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이거는 부지를 구입해야 되고요. 인허가 절차를 밟아야 되고 건물을 짓는다면 아무리 빨려도 5년입니다. 이번에 아마도 24번째 정부의 부동산 대책, 특히 전월세 대책은 당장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실효성 대책은 되지 못할 거라고 보여집니다.